자, 보세요. 꽃게 멋있죠? 녀석, 녀석. 오, 공격 자세 취했어요. 공격 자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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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녀석. 이 엄청난 꽃게 양 다 방류하시는 거예요. 오늘 꽃게 낚시 해보도록 할게요. 꽃게 방류 중입니다. 꽃게 열심히 방류 중이세요.
자, 현 시간으로 30분 동안은 자리 이동 안 되세요. 네네, 자기 자리 못 하시는 거예요.
꽃게가 저한테 와야 잡히는 거예요.
사장님, 바로 잡으신 기념으로 이렇게 세 마리.
네. 네.
자, 이거 받아주세요.
오.
오, 좋습니다. 오케이. 와우. 이건 제가 포장해서 냉장실에 넣어놓을게요, 사장님.
네. 네. 감사합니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꽃게. 꽃게, 꽃게. 나이스.
잡으셨는데?
네.
사진 한번 봐봐야지.
네.
내 집에 잡았으니까.
잠깐만요. 여기 있는데.
여기다 놓으시고 잠깐만.
씨.
집게를 잡아 양쪽 뒤로. 하나 잘라내도 괜찮아. 양쪽을 팍 잡아야 돼. 오케이. 무서워.
<laughs>
다 잘라낸 거라서 겁이 나서 그런 거지.
네.
움직이는 못해.
으이. 아, 금방 도망갔네. 거기 옆에 가. 이쪽으로.
오케이. 빠르네.
옆으로 갔어요, 여기. 네. 오, 잡았습니다. 오! 오이. 아, 놓쳤어.
빠졌어요.
놓쳤어요, 놓쳤어요, 놓쳤어요. 네. 히트! 꽃게. 네. 한 마리 잡았습니다. 꽃게. 순놈이에요, 순놈. 아주 팔팔하죠? 양 다리를 아주 헤엄치고 있어요, 헤엄. 집게 하트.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도망갔나봐요. 저거 해서. 거기 있는데.
빨리 잡아요, 뺀찌. 네?
에?
뺀찌 좋아해니?
<laughs>
꽃게 엄청, 꽃게 엄청.
아니야, 뺀찌 좋아해.
아, 꽃게가 한 마리 있었어요.
그거 그냥 차라리 뺀찌를 잡아서.
금방 없어졌어요?
네, 금방 없어요.
물고기 잡으면 준대요. 얼른 잡으세요.
저는 지금 호동하잖아요.
없어요. 도망갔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꽃게 방류합니다.
저를 들어올리라니까.
<laughs> 아이씨, 도망갔어. 몰라요. 안 보여요. 아예 도망갔어. 되게 빠르네. 이렇게 빨라서 잡겠어, 이거?
일단 안 돼?
네, 아직.
아, 이게 너무 불리하다.
네?
너무 불리해.
어?
어디 있어?
저 햇빛 있는데, 예.
요거? 햇빛 가려버려.
아, 빠졌다, 씨.
다시, 다시 천천히. 멀리 던져줘. 멀리 던져줘.
아, 이거 어렵네, 진짜. 오! 오! 뜰채.
그치? 아니, 이 친구 잡았대, 잡았대.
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꽃게 잡았어요. 어떻게 걸렸네. <laughs> 예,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꽃게 등장. 꽃게 잡았죠? 너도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우리 집에 가자. 여기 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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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가 발견했어요. 저기, 저기, 저기 있잖아요. 저기 서 있잖아요. 걸려들었어. 되게 빨라.
그거 한 마리 가요. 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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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에 가고 있어요. 벽에, 벽에, 벽에. 그 저기 한 마리 더 있어요. 거기 벽에 있는 거, 벽에 있는 거 도망갔어요?
그런 거 여기다 여기다 간다 간다.
돼요, 돼.
들이대 들이대 들이대.
네. 섰어요, 섰어요.
아니 얘가 여기 계속 있어.
긁어요, 긁어.
아니 어디 있어? 여기다 있어? 지금 놀고 있어. 빨리 끌어봐요. 끌어 끌어 이쪽에서 끌어. 그럼 내가 이쪽에서 빠져나오면 잡아.
거기 대고 있어요. 저는 안 걸렸어.
아니야 아직 나와.
똥거 칠게요, 또.
됐다 됐다 움직인다.
거기 말고, 앞으로 가지 마. 가요, 가. 가요, 가. 가요, 가. 거기, 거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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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저기. 잘하고 있는데. 도망갔어요? 아, 발견은 많이 했는데, 소득이 없네.
그래도 놓친 것도 한두 마리밖에 안 돼. 잡아도.
네, 한 마리 잡았어요.
나와.
나이스. 뺀찌 한 마리, 꽃게 세 마리, 갑각류 낚시 성공했어요. 퇴근할게요. 퇴근.